bitcoin이 발을 헛디뎌 진공지대에 빠졌다. 자금은 어디로 갔을까? ETF도 함께 출혈을 겪고 AI 토큰은 자유낙하 중. 시장은 이미 바닥을 찍었을까? Grok 3X를 통합하고 OpenAI가 분석을 풀고 마이크로소프트는 AI 대리인을 운영한다. AI 전쟁, 과연 누가 왕이 될 것인가? Bybit 도난 사건 세부 사항이 공개됐다. 자오창펑이 다섯 번째 영혼의 질문으로 Safe를 쳐낸다. 매일 40억 달러를 절약. 트럼프와 머스크는 재정의 블랙홀을 정리하겠다고 다짐했다. SEC는 소송을 철회하는 습관, 서두르지 말고 샴페인을 열지 마라. 규제는 언제든지 돌아올 수 있다. 암호화폐로 세상을 다시 측정하고 24시간 동안 재정 비밀번호를 파악하여 함께 천천히 부자가 되어 봅시다.
2월 27일 목요일 BitcoinTV 한국어 채널 마이클입니다. 우선 먼저 24시간 코인 시장 데이터 헤드라인을 살펴보겠습니다. bitcoin은 85천 달러를 하회했으며 루크노드 데이터에 따르면 이 가격대는 진공구역이 되어 단기 보유 중인 bitcoin은 2,923.6개로 줄어들었습니다. 이 상황은 지난해 11월 bitcoin이 이 가격대에서 급격히 돌파하면서 체인 상거래가 감소한 결과입니다. 시장의 공포감이 고조되고 강제 청산이 이어지지만 bitcoin 외의 시장은 여전히 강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많은 트레이더들은 85천 달러 근처에서 구간 거래 기회를 찾고 있으며 bitcoin의 중요한 지지선은 77천 달러에서 72천 달러 사이의 매수 주문 밀집 구간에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bitcoin의 하락은 ETF로도 확산되었고 어제 미국 bitcoin 현물 ETF의 자금은 9.35억 달러가 유출되었으며 단일일 최대 유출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피델리티의 FBTC는 3.4억 달러로 선두를 달렸고 블랙록의 IBIT도 1.62억 달러가 유출되었습니다. 이번 주 유출 금액은 총 18억 달러에 달합니다. 그러나 주목할 점은 이 금액이 ETF 총 자산의 2% 미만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이는 시장 전체가 여전히 보유를 선호하고 있음을 의미하며 전통적인 금융시장에서 bitcoin에 대한 공포감은 암호화폐 시장만큼 강하지 않음을 나타냅니다. 이는 글로벌 위험 회피 심리가 주식과 금의 하락을 초래하고 bitcoin도 동반 조정을 겪었지만 추가적인 공포를 일으키지 않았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앞으로 시장은 소비자 신뢰감 등 선행 지표를 주목하며 잠재적인 경제 위험을 평가할 필요가 있습니다. bitcoin은 큰 타격을 입었지만 AI 에이전트 이야기의 급격한 시기와 비교하면 여전히 시장에서 주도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올해 초 AI 분야는 빠르게 성장했으나 현재 AI 에이전트 관련 토큰의 시가총액은 37.1억 달러로 떨어졌으며 2개월 만에 400% 급락했습니다.
일일 거래량은 2.07억 달러이며 버추얼의 시장 점유율은 30.84%에 달합니다. 델피 디지털 데이터에 따르면 올해 암호화폐 시장의 각 분야는 bitcoin에 비해 부진했으며 AI 프레임워크와 AI 에이전트 토큰의 하락폭이 가장 심해 각각 84.05%와 70.27% 하락했습니다. 밈, 게임, 모듈화 솔루션 등의 분야도 47% 이상 하락했습니다. 현재 알트코인 시즌 지수는 29에 불과하며 bitcoin은 여전히 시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MVRV는 365일 평균선 이하로 떨어졌고 평가 지표는 시장이 조정기에 있다는 것을 시사하며 바닥을 찍기까지는 시간이 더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좋아요와 팔로우를 부탁드립니다. 24시간 내 암호화폐, 블록체인, 마이닝 분야의 최신 동향을 정리해드립니다. 2015년 일론 머스크는 오픈 AI에 투자하고 창립팀에 참여하여 자금 지원을 하며 AI 발전을 추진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3년간의 협력 끝에 그는 AI는 오픈소스로 보급되어야 한다는 입장을 고수하며 오픈 AI가 상업화로 전환함에 따라 두 사람의 이념 충돌이 깊어졌습니다. 결국 2018년 머스크는 투자금을 철회하고 오픈 AI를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5년 후 그는 새로운 AI 회사인 xAI를 설립하여 오픈 AI에 도전할 결심을 했습니다. 더 개방적이고 더 똑똑하며 개성이 넘치는 AI 시스템을 만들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것은 실시간 연결과 지능적인 대화 능력을 갖추고 있으며 머스크 스타일의 유머를 담고 있어 직설적이고 반박하는 개성 넘치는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What does it take to win?
For AI, that means you've got to have the most powerful training compute. And the rate of improvement of training compute has to be faster than everyone else, or you will not win. Your AI will be worse.
일론 머스크를 잃은 오픈 AI는 점차 마이크로소프트와 깊은 영해를 맺게 되었고 이로 인해 머스크는 오픈 AI가 마이크로소프트의 폐쇄적 자회사가 되었다고 여러 차례 비난했습니다. 논란은 계속되었지만 AI 기술의 발전은 멈추지 않았고 최근 오픈 AI는 중요한 돌파구를 맞이했다고 전해졌습니다.
OpenAI는 모든 유료 사용자에게 AI 분석가, Deep Research를 공개하여 금융, 연구 등 전문적인 요구를 충족합니다. 프로 버전은 월 120회의 조회를 지원합니다. 이 기능은 전문 보고서를 생성하고 이미지 및 문헌 인용을 지원하며 복잡한 문서 처리 최적화를 지원합니다. 새로 추가된 이미지 삽입 기능으로 실용성이 향상되었습니다.
A lesson that I've seen people learn over and over again in this field is like, we think that we can do things that are smarter than what the models do by writing it ourselves. But as the field progresses, the models come up with better solutions to things than humans do. The like probably like number one lesson of machine learning is like you get what you optimize for.
같은 날 마이크로소프트는 AI 에이전트 막마를 오픈소스로 공개하여 강력한 시각적 언어 이해 능력을 제공하며 이미지 및 비디오를 분석하고 작업을 계획할 수 있습니다.
SOM-2M 기술을 채택하여 UI 내비게이션 정확도는 40% 향상되었고 로봇의 잡기 성공률은 15% 향상되었으며 시각적 질문 응답 능력은 대형 모델에 버금갑니다.
이념이 맞지 않으면 억지로 결합할 필요가 있을까요? 오픈AI가 요금을 부과하고 사용 횟수를 제한하는 상황에서 머스크의 Grok 3는 바로 무료로 개방되어 많은 사용자들을 끌어들였습니다. 2월 18일 Grok 3는 공식 출시되었으며 실시간 네트워크 조회 능력을 갖추고 X 플랫폼 데이터에 독점적으로 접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코드 생성, 창의적 디자인 등의 분야에서 뛰어난 성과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오픈AI가 직면한 경쟁자는 Grok 3만이 아닙니다. 항상 황인준의 지지를 받는 퍼플렉시티는 2월 14일 딥 리서치를 출시하며 인류 마지막 시험에서 21.1%의 정확도를 기록했고 O3의 26.6%와는 가까운 차이를 보였습니다. AI 경쟁은 점점 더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Bybit 해킹 사건 이후 시장은 불안에 떨었고 Bybit은 블록체인 분석 회사와 빠르게 추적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현재 8,000개 이상의 북한 해커 관련 지갑이 확인되었으며 그 숫자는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며칠간의 조사 끝에 Bybit과 Safe Wallet은 배후에 악명 높은 라자루스 그룹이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분노한 Bybit CEO 벤주는 직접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최신 증거에 따르면 바로 Safe Wallet이 해킹당했기 때문에 해커가 Bybit의 거액을 훔칠 수 있었습니다.
Bybit의 공식 발표에 따르면 2025년 2월 19일 해커는 Safe Wallet의 AWS S3 저장소에 악성 코드를 주입했습니다. 2월 21일 Bybit multisig 거래를 실행할 때 악성 코드가 발동되어 자금이 도난당했습니다. 공격자는 Safe Wallet의 frontend JavaScript 파일을 변조하여 Bybit의 multisig 거래를 공격자의 주소로 redirection했습니다. 이 코드는 Bybit의 multisig cold wallet과 테스트 주소를 타겟으로 하며 특정 조건에서만 활성화됩니다. 거래 실행 후 2분도 지나지 않아 공격자는 악성 코드를 신속하게 삭제하고 흔적을 감추려 했습니다.
They said, well, you signed this wallet. My security team is the one answering me now, saying you signed this transaction, which lead to, they believe, a hacking of the whole wallet. And I said, what about our other wallet? Are they secure? And my security team confirmed that it's all secured, only this specific wallet. And I asked like 3 times, Mas, are you guys sure? Because this answer is very critical for me to make the next move.
사건이 명확해지자 세이프는 빠르게 응답하며 Safe Wallet 개발자의 머신이 해커에게 침해당해 이를 통해 위장된 악성 거래가 생성되었으며 이후 추가 보안 조치를 취해 유사한 공격을 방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이 모호한 설명은 자오창펑의 직접적인 의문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는 세이프의 대응이 핵심적인 의문을 해결하지 못했고 오히려 문제를 더 복잡하게 만들었다고 지적했습니다.
개발자의 머신은 어떻게 공격을 당했는가? 해커는 어떻게 여러 서명자를 속여 악성 거래에 서명하게 만들었는가? 더 중요한 것은 개발자의 장비가 어떻게 Bybit 시스템에 접근할 수 있었는가 하는 점입니다. 동시에 자오창펑은 즉시 관계를 부인하며 비난세가 Safe를 통해 자산 관리를 하지 않고 있다고 분명히 부인했습니다. 이 사건은 분산형 시스템의 보안 한계가 몇 명의 frontend 개발자에게 의존하고 있다는 심각한 문제를 드러냈으며 업계 전체의 경각심을 불러일으킵니다.
머스크가 정부의 유령 직원을 비판하고 트럼프는 재정 블랙홀을 강력히 비난했다. SEC의 대철수 제미니, 코인베이스, 유니스왑이 차례대로 구제받는다.
2월 25일 미국 정부 효율성 부서의 21명의 직원이 사직했으며 이는 DOGE 직원 총수의 약 3분의 1에 해당합니다. 이들은 전문 지식을 사용하여 DOGE의 행동을 실행하거나 합법화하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DOGE 내부에 문제가 생긴 것일까요? 이에 대해 일론 머스크는 이들이 단지 민주당 정치 유산을 가진 직원들로 사직하지 않으면 해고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2월 22일 머스크는 X 플랫폼에서 200만 연방 직원에게 주간 보고서를 제출할 것을 요구했으며 이는 트럼프 정부 내부에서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일부 기관장들은 이를 저지하려 했고 일부 공화당원들은 비판했습니다. 현재 머스크와 정부 효율성 부서를 둘러싼 법적 도전은 계속해서 격화되고 있으며 이 논란 속에서 트럼프와 머스크는 과연 어떤 입장을 표명할 것일까요?
In many cases, we haven't gotten responses. Usually that means that maybe that person doesn't exist or that person doesn't want to say they're working for another company while being paid by the United States government.
최근 트럼프와 머스크는 기자회견에서 정부 효율성 부서의 개혁 진전을 발표했습니다. 머스크는 정부 IT 시스템이 매우 뒤처져 있고 부서 간 소통도 원활하지 않으며 기본적인 기능에서도 자주 오류가 발생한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또한 연방정부가 100만 명에 가까운 유령 직원을 부양하고 있다고 폭로했으며 그 중에는 죽은 사람이 급여를 받거나 AI가 게으르게 일하거나 살아있는 사람이 일부러 일을 방치하거나 죽은 척한다고 밝혔습니다.
But we're spending like over $1 trillion on interest. If this continues, the country will become de facto bankrupt. It's not an optional thing, it is an essential thing.
That's the reason I'm here. And taking a lot of flack and getting a lot of death threats, by the way. I mean, like, stack them up. But if we don't do this, America will go bankrupt.
이를 위해 DOGE 계획은 1조 달러의 재정 적자를 줄이고 2026 회계 연도가 끝날 때까지 하루 40억 달러의 지출을 줄여야 한다고 확언했습니다. 트럼프는 정부의 낭비를 강하게 비판했으며 일부 자금이 불명확하게 흐르고 있다고 언급하며 이것은 국가적 수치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유권자들이 그를 백악관으로 복귀시킨 이유는 정부 운영을 효율적으로 만들고 질서를 회복하기 위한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취임 두 달도 안 된 상황에서 머스크와 정부 효율성 부서는 19개의 미국 정부 부서를 거쳤으며 일부 내부 시스템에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을 얻었습니다. 그의 권한은 계속 확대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에 따른 반대의 목소리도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DOGE 내부의 갈등이나 외부의 항의는 미국 정치 무대에서 중요한 변수로 떠오르고 있으며 머스크가 추진하는 개혁이 심각한 도전에 직면해 있음을 나타냅니다. 미래는 불확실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고위험 정치 게임에서 머스크는 어떻게 균형을 맞추어야 할까요? 효율성만 추구하기보다 게임의 규칙을 먼저 이해하는 것이 더 현명하지 않을까요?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bitcoin에 대해 우호적인 신호를 보낸 후 SEC도 태도를 크게 전환했습니다. 한때 암호화폐의 악당에서 친절한 전 연인으로 변하며 제미니와 코인베이스에 대한 소송을 잇따라 철회하며 마치 우리는 여전히 친구일 수 있어 라는 자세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제미니 CEO 타일러 윙클보스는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2023년을 되돌아보면 SEC는 제미니와 제네시스의 Earn 계획에 대해 강력한 대응을 하였고 미등록 증권을 판매했다고 고발했습니다. 제네시스는 먼저 파산했으며 제미니도 큰 타격을 입었고 사용자들은 공포에 질려 자금을 철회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SEC가 갑자기 소송을 철회하면서 한때 업계를 휘몰아쳤던 규제 폭풍은 왜 이렇게 극적인 결말을 맞이하게 된 것일까요?
미국 SEC는 최근 현재 보유한 정보에 기반하여 제미니에 대해 법적 조치를 취하지 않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18개월 동안 고통받아온 타일러 윙클보스는 분명히 감사하지 않은 듯 X 플랫폼에서 분노를 표출하며 SEC, 우리가 얼마나 많은 돈을 잃었는지 아냐? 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는 규제 압박이 수억 달러의 생산성, 혁신, 발전을 잃게 만들었으며 암호화폐 업계가 너무 많은 피를 흘리고 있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자금은 증발하고 인재들도 대규모로 유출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We think that it's really important for there to be Clarity around regulation and how companies can innovate responsibly around the world. And so that clarity is starting to happen.
SEC는 최근 제미니에 대한 조사를 종료했을 뿐만 아니라 코인베이스에 대한 소송도 철회했습니다. 같은 날 SEC는 NFT 거래 플랫폼인 오픈시에 대한 조사를 종료하고 유니스왑과 로빈후드 crypto에 대한 법적 조치도 철회했습니다. 이에 대해 타일러 윙클보스는 이를 암호화폐 전쟁의 종결을 의미하는 이정표라고 표현했습니다.
이 일에 대해 네티즌들은 다양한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SEC의 전 리더가 떠나고 암호화폐 업계가 성장함에 따라 SEC는 발목 잡는 장애물로 비판받는 것을 두려워하고 차라리 상승장에 협조하기로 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또 다른 의견으로는 이전에 리플을 고소해 패소한 뒤 SEC는 더 이상 항상 지는 장군이 되고 싶지 않아 면목을 세우기 위해 자진 철퇴한 것이라고도 말합니다. 심지어 트럼프의 암호화폐 계획 때문에 SEC가 나쁜 사람들의 일을 방해할 수 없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SEC가 잠시 공격을 멈추었지만 너무 서둘러 샴페인을 열어서는 안 됩니다. 규제는 전 연인처럼 오늘은 너를 용서해줄지 모르지만 내일은 새로운 사람과 함께 돌아올 수 있습니다. 아마 타일러 윙클보스가 말한 것처럼 이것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전투의 시작일 것입니다. 유일하게 확실한 것은 암호화폐 업계가 이미 compliance를 DNA에 새겼다는 점입니다. 결국 누구도 다시 SEC로부터 읽지 않고 답장 없는 공포의 사랑 이야기를 겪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모니터링 데이터에 따르면 bitcoin은 현재 글로벌 자산 시가총액 순위에서 11위에 랭크되었으며 시가총액은 약 1.675조 달러입니다. 24시간 동안 하락률은 4.69%입니다. 엔비디아의 2025 회계연도 Q4 매출은 대폭 증가하여 월스트리트 예상을 초과했습니다. 회사의 매출은 전년 대비 78% 증가하여 393억 달러에 달하며 시장 예측인 약 380억 달러를 웃돌았습니다. 현재 공포와 탐욕 지수는 10으로 2022년 6월 이후 최저치를 기록하며 극단적 공포 상태에 있습니다. 지난주는 중립인 49였습니다. 데이터에 따르면 서클은 9시간 전에 솔라나 네트워크에서 2.5억 USDC를 추가로 발행했습니다. 현재까지 서클은 2025년에 솔라나에서 85억 USDC를 발행했습니다. 공식 발표에 따르면 바이낸스는 수이 네트워크에서의 USDC 통합을 완료하고 입금 및 출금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네, 이상이 오늘 방송의 주요 내용입니다. 저희 채널은 주로 암호화폐, 블록체인, 채굴업계에 가치 있는 뉴스를 보도하고 있습니다. 뉴스 외에도 심도 있는 특집 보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채널이 유익하다고 생각되시면 공유와 팔로우 해주세요. 또한 회원이 되어 함께 성공해 자산을 늘려봅시다. 그럼 내일 또 만나요.